그러니까 오늘 설명드릴 건 어프로치만 빼고, 어프로치 퍼터만 빼고 아이언부터 시작해서 드라이버까지 스윙에서 연습해야 될 건 크게 세 가지. 또 혼자 연습하실 때 공을 많이 치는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세 가지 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첫 번째 뭐냐면, 옆에서 봤을 때는 스파인 앵글 숙인 각도를 항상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면, 앞에서 봤을 땐 항상 오른쪽이 떨어져 있는 이 틸트의 각도, 이게 지금 미들 아이언 기준으로 봤을 때 드라이버는 좀 더 떨어진다 했잖아요. 이 각도를 백스윙 때나 다운스윙 때나 이걸 계속 유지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늘 말씀드려요. 중심축이 서 있는 상태 지금 수직이야. 그리고 제 양쪽 어깨와 양쪽 팔이 회전체래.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몸을 돌려보면 이 지금 수직으로 있는 척추뼈의 이제 중심축이 그 위치에서 그대로 돌아가는 게 이게 지금 맞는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도 지금 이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지. 예를 들어서 7번 아이언이나 이런 건 말씀드린 대로 약간 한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어깨가 틸트가 돼 있어 지금 이렇게 기울어졌단 말이지. 그럼 내가 이 기울인 상태에서 몸을 돌려보면 지금 이 모양이 그대로 기울인 상태로 돌린 거잖아요. 이 기울인 상태. 근데 지금 백스윙에 갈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가냐면, 지금 백스윙 갈 때도 지금 벌써 내 몸은 척추가 삐뚤어져 있어요. 우리가 역피벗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울어졌다는 반대로. 그죠? 그러니까 백스윙 갈 때는 지금 이 모양을 그대로 이 지금 한시 방향으로 틸트가 되어 있는 이 어깨를 기준으로 그대로 일단 돌아가는 게 일단 1번인데, 두 번째는 여기서 그대로 반대로 돌아가야 되는데 대부분은 내려올 때 어떻게 들어오냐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제 몸은 벌써 반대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내가 아무리 공을 잘 치려고 해도 이 척추각이 바뀌어버리면 공을 제대로 잘 칠 수가 없어요. 두 번째, 꼬임과 풀림이라는 게 이게 몸이 회전을 하는데 상체와 하체가 약간 순차적으로 움직여지는 거잖아요. 코일링이라는 게 비틀어지면서 따라가고 반대로 비틀어지면서 풀려지는 동작인 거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지금 회전체를 틸트를 이렇게 두고 많이 돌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상체가 돌고 하체가 쭉 따라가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 상하체 분리는 상체보다 골반이 돌아가면서 상체가 따라와야 된다라는 거지. 근데 대부분 이렇게 가면 골반을 돌리세요 라고 하면 어디가 같이 움직여요? 상하체가 분리가 안 되고 나는 하체를 쓴다고 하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나가는 건 어디가 되냐면 하체보다 어깨가 제일 먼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체의 각이 하체 각보다 크게 들어오게 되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엎어친다라고 얘기하는 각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상하체 분리가 아까처럼 이 모양에서 얘가 지금 자연스럽게 이쪽이 분리가 돼야 내가 척추각이 계속 유지가 되는데, 대부분 지금 하체를 쓴다고 하면 지금 이 기울인 상태 잘 보세요. 하체를 올바르게 못 쓰고 돌리면 지금 보시면 제 상체각이 바뀌어 버린다라는 거죠. 느낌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이 모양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골반의 느낌.
지금 상체는 계속 뒤에다 잡아놓고 있고 놀리는 거지. 지금 이 동작이 사실 뭐 우스갯소리로 프로는 되고 아마추어는 안 된다고 하는 동작들이 상하체 분리가 잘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채가 없을 때 연습을 해보시면 대부분은 다 잘 돼요. 근데 채가 있을 땐 그게 잘 안 돼. 그게 왜 안 되냐면 제가 볼 땐 제 개인적으로 마지막 세 번째 팔. 이 팔을 잘못 쓰니까 이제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헤드를 떨어뜨려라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팔을 뭐 수직으로 내려라 이런 얘기들 하는데, 우리가 내릴 때 어깨 힘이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지금 나올 때 당연히 하체를 쓰려고 해도 상체가 먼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 힘이 안 빠지면. 그래서 어깨가 힘이 빠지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어깨에 힘 빼는 것만 한번 오늘 설명드리면, 일단 첫 번째 어깨에 힘을 뺀다라는 조건 중에 하나는 승모근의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승모근의 힘이 빠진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차렷 자세로 이렇게 돼 있으면 팔이 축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것처럼 하면 여기 승모근이 이렇게 편안해진 거잖아요. 지금 이 승모근이 백스윙 갈 때나 다운스윙 때나 여기가 계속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어깨가 올라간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몸을 돌리면 승모근이 이렇게 솟아요. 이게 올라간다고 보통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이 동작 차이를 잘 보세요. 지금 여기가 차렷 자세 이렇게 내려놨어요. 이게 내려놓고 어드레스를 항상 이렇게 축 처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깨가 이렇게 늘어져 있는 느낌인 거지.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아까처럼 이 틸트각을 두고 백스윙을 돌려보면 쭉 하면 지금 어깨가 이렇게 내려져 있어야 되거든요. 오른쪽 어깨. 근데 지금 보세요. 어깨가 솟죠. 여기가 이렇게 솟는다고. 여기가 내 귀 쪽으로 이렇게 붙어. 백스윙 때. 근데 백스윙 때보다 다운스윙 때 이 동작들이 훨씬 더 많아져. 왜 그러냐면 아까처럼 보세요. 여기가 솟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상하체를 분리를 하라고 하니까 상체를 뒤에다 두고 허리는 풀으라고 하고 얘는 안 가려고 하니까 지금 보면 이렇게 내리려고 하면 지금 어깨가 자꾸 솟는다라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팔이라는 동작은 마지막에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백스윙이라는 건 우리가 양궁에서 활시위를 지금 당긴 거예요. 이렇게 늘려놓은 거지 몸을. 그럼 여기서 내가 탁 놔줘야 이게 채가 쭉 나가는 거잖아요, 화살이. 지금 우리가 백스윙에서 이 양궁 화살 늘린 것 마냥 지금 우리 왼쪽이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늘려온 거예요. 활시위를 당긴 거지. 그럼 여기서 팔을 탁 놔줘야 이게 나가는데, 헤드 무게로도 나가게 되고 팔도 뻗어지게 되고 저절로 나가게 되는데, 우리는 활시를 당겨놓고 쭉 당겨놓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쭉 늘려놨으면 아까처럼 그냥 딱 놔줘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당겨놓고 쭉 이렇게 따라가면 아까처럼 늘어났던 게 그냥 저절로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고무줄을, 우리가 고무줄을 갖고 장난할 때 너 이렇게 고무줄 당겨다 너 아프게 탁 놓으면 딱 따라와서 놔야 되는데, 고무줄 당겼다가 그냥 이렇게 따라가서 놓는 거랑 똑같은 거지 지금 공을 때릴 때.
그게 마지막에 이제 팔 동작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 생각해야 되는 건 아까처럼 팔 동작과 아까처럼 상하체 벌리니까 하체 동작만 열어주면서 팔이 떨어져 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헤드를 떨어뜨리는 방법, 바닥에다 이제 떨어뜨린다는 느낌이 일단 수직으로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느낌이 들면 좋은데, 제일 많이 설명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팔을 여기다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하라고 하지, 대부분 다. 백스윙 이렇게 들었다가 그냥 이 팔을 여기다 그냥 툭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느낌인 거예요. 여기다 팔을. 그럼 내릴 때 보시면 어떤 동작이나 이런 조작은 없지. 그냥 여기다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백스윙이 지금 몸이 이렇게 돌려져 있고 팔씨를 당겨 놓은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 팔을 여기다 떨어뜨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여기서 놓는 거지. 시점이 여기서 놔줘야 되는 거잖아. 아까 팔씨를 당긴 끝까지 간 지점에서 쭉 늘려서 여기까지 온 게 백스윙이 top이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놔주기 시작하니까 여기서 놔야 되는데, 대부분 조금 앞에서 놓거나 그러니까 당겼다가 여기서 놓거나 따라가면서 놓거나 하는 거니까 이 지점이 최대치로 다 왔다면 여기서 놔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놔야 되는 거지. 이렇게 탁 떨어지는 게 밑으로. 이거와 하체가 이제 타이밍을 맞추는 거지. 일단 체중 이동을 먼저 하면서 놔야 되는 거니까 이쪽 골반을 뒤로 살짝 열듯이 들어가면서 팔을 여기다, 지금 팔은 여기다 떨어뜨린다는 느낌이고, 내가 왼쪽 골반을 아까처럼 뒤로 연다는 느낌처럼 들어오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제가 팔을 내리면서 제가 이쪽 골반을 열어볼게요. 그럼 팔이 저절로 이렇게 와진다라는 거죠. 이때 보시면 지금 여기서 팔을 아까처럼 지금 앞모습으로 여기다 내리는데 내가 왼쪽 골반을 열면 그대로 내리고 있어요, 바닥으로. 근데 제가 풀지 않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다 이만큼이 내리면서 골반을 열면, 자, 제 팔 보세요. 골반 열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손목도 저절로 보잉이라는 동작이 생기고 척추에 아까처럼 기울였던 각도 유지가 되고, 무엇보다 오른쪽 골반이 살짝 옆으로 들어가 있게 되죠. 지금 이 모양이 임팩트 모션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내리면 상체를 잡아놓고 손목이 풀리거나 혹은 여기서 들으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나가거나 이런 동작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시점은 드라이버 채가 길어질수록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연습에 대한 것들을 오늘 뭘 할 거냐면 이 세 가지를 나눠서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첫 번째 뭐냐면 팔을 떨어뜨리는 걸 먼저 해. 위아래로. 보세요. 여기서 지금 바닥이니까 수직으로 내리면 막혀 있잖아요. 그립을 잡고 내가 딱 그냥 반드시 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 망치로 못을 박는다는 느낌처럼 위로 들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 이게 12시 방향에서. 그죠? 수직이니까. 내가 이렇게 내려지는 느낌을 가자. 첫 번째. 두 번째는 약간 1시 방향에서 내리는 느낌을 가자.
그러면 지금 이쪽에서 이쪽으로 채가 움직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대신 수직으로 내릴 때보다 채가 빗각으로 맞으니까 채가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잖아요. 2시 방향으로 옮겨. 여기서 내려. 그럼 지금 보시면 자연스럽게 팔이 돌아가진단 말이에요. 그죠? 자, 보세요. 제가 여기서 1시, 그냥 12시로 방향이면 채가 툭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제가 이걸 1시 방향이나 2시 방향으로 돌려서 내리면 채가 저절로 이렇게 돌아가진단 말이에요. 1시, 2시, 일단 3시 방향에서 얘를 내려봐. 이렇게 툭, 하나, 둘, 이렇게 내려봐, 팔을. 네. 내가 손으로 뭐 어떤 조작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떨어뜨려봐. 계속 채를 축인 상태 유지해주고 퉁, 퉁 이렇게 떨어뜨려 보라고, 팔을. 그 다음 두 번째는 오른쪽 어깨를 살짝 틸트를 주고 떨어뜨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얘를 살짝 기울여 놓고 아까처럼 이제 정면을 안 해도 되고 지금 이렇게 기울여 놓고 팔을 떨어뜨리면 지금 계속 이런 느낌이 기울여져 있고, 하고 팔을 떨어뜨려 보세요. 그럼 팔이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 저절로 이렇게 돌아가져요. 기울여 놓고. 일단 몸은 회전을 안 시킨 거야. 일단 기울여 놓고 팔만 떨어뜨리는 연습을 한 거지 지금. 그죠? 지금 몸은 회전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팔이 여기 있는 거잖아. 일단 여기서 떨어뜨려. 그럼 팔이 이렇게 저절로 돌아가진단 말이지. 하지만 지금 몸을 안 돌렸기 때문에 팔은 내 앞에 있고, 여기서 앞에서 치면 손은 이쪽 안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지. 세 번째는 지금 몸을 아까처럼 기울여 놓고 내시방 돌려놓고 여기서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봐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란 말이지. 마지막은 백스윙 왼쪽 골반만 이렇게 열면서 얘랑 맞춰봐. 이런 느낌처럼. 정리하면 이게 지금 다예요. 이 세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척추의 기울기를 유지해 준 상태에서 내려올 때나 올라올 때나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이 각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아까처럼 상하체가 분리가 돼야 되는데 다운스윙 때 반드시 왼쪽 골반을 내미는 게 아니고 이 골반을 살짝 뒤로 빼듯이 돌려주는 거다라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올바르게 돌리면 이쪽 힙이, 오른쪽 힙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드레스 때 이 상체의 각이 계속 유지가 된다. 세 번째는 아까처럼 활실을 당겼다 놓는 것처럼 팔은 내가 백스윙을 갔을 때 top이 활실을 내가 최대한 당긴 거라고 봤을 때 여기서 채를 놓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채를 놓는 게 아니라 팔을 이 지점에서 떨어뜨려지는데 이때 여기 어깨에 승모근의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놔서 떨어져서 돌아가게 둔다라는 거지. 그거와 이제 백스윙에 올라가면 골반과 팔이 맞춰주면 스윙이 이제 완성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드라이버부터 시작해서 모든 채가 다 똑같아요.